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시간을 내주신 내빈 여러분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First, I would like to have a moment to introduce some special guests who are happily taking their time for this ceremony.
제가 소개해드릴 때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거나 손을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십 대 한인회장과 이십일 대 한인회장 이취임식을 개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이들을 위하여 하나님 함께 수고하는 하나님 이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렇게 마음을 다해 하나님 헌신할 때에 아름다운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 임기 동안 부족함도 많았고 미처 다 이루지 못한 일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는 그 짐을 내려놓고 다음 회장님께 바톤을 넘깁니다. 부디 아리조나 한인회가 더욱 겸손하고 낮은 자세로 교민이 참여하는 행복한 한인회, 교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건강한 한인회, 교민을 위해 봉사하는 따뜻한 한인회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동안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모든 교민 여러분과 주정부 및 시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아리조나 한인회를 지속적으로 관심과 사랑으로 지켜봐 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맡으신 일에 남다른 수고와 헌신으로 본 한인회의 발전에 크게 기여하셨기에 우리 모두의 감사한 마음을 이 패에 담아 드립니다. 아리조나주 한인회 제이십 대 회장 마성일.
아리조나주 한인회장 취임 선서. 나 본인 임해훈은 오늘 제이십일 대 아리조나주 한인회 회장으로 취임하며 회장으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고 최선을 다해 아리조나주 한인사회 단합과 복지 증진을 위해 노력할 것을 엄숙히 맹세합니다. 이천오 년 일월 십이일 아리조나주 한인회 제이십일 대 회장 임애훈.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아리조나 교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내외 귀빈 여러분, 저는 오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제이십일 대 아리조나주 한인회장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지난 이십 대 한인회에서 마성일 회장님을 모시고 부회장으로서 여러 이사님들과 함께 일하며 한인회를 이끄는 소중한 경험과 교훈을 얻었습니다. 또한 민주평통 피닉스 라스베가스 지회에서 총무간사로 일하며 김철호 회장님과 이용구 분회장님을 통해 자신을 희생하고 여러 위원님들과 함께 협력하고 소통하는 소중한 배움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이끌어주시고 격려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십일 대 한인회에서는 이십 대 한인회가 이뤄낸 눈부신 성과를 계승하며 한편으로는 한인사회가 주류사회에서 더 많은 목소리를 내고 영향력을 확대하는 데 노력을 기울일 것이며, 또한 다른 한편으로는 교민 여러분들의 실질적인 권익 증진과 화합, 다음 세대들에게 자랑스러운 한인사회를 물려줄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아리조나 교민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오기까지 많은 분들로부터 이십일 대 한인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좋은 말씀들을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어느 정치인의 말을 인용하여 존경하는 여러분의 끊임없는 관심과 참여를 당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어떤 변화를 추구하면서도 어느 누군가를 기다리거나 다른 적당한 때를 기다린다면 변화는 결코 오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기다리는 그 누군가이며 우리 자신이 우리가 추구하는 바로 그 변화인 것입니다. 존경하는 아리조나 교민 여러분, 우리 모두 한인회의 주체가 되어서 서로 돕고 협력하여 이십일 대 아리조나주 한인회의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갑시다. 우리 함께 아리조나 한인사회 발전에 원동력이 되는 한인회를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이일 이십일 대 아리조나주 한인회장 임애훈. 본 한인회의 여러 행사와 미 주류사회와 유대를 위해 많은 수고를 하며 한인회의 위상을 드높이셨기에 그 공로를 기리며 우리 모두의 감사한 마음을 이 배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이일 아리조나주 한인회 제이십일 대 회장 임애훈.
I, Katie Hobbs, Governor of the State of Arizona, do hereby offer my sincere appreciation to Andy Lim for his outstanding service and leadership to the community and congratulates him on his new role as the President of the Arizona Korean Association. On behalf of the citizens of Arizona, I wish you every success in the future.
Of not only our, our Korean friends and brothers and sisters, but really our community. He is a hardworking man and will be very forward-facing in terms of his presence in our community. I feel so strongly about this, about really the place of uh, President Lim, as well as the uh, our beloved Korean community.
Mayor Kevin Harkey and Consul General Mark Anderson as we celebrate a new year and a new chapter for the Arizona Korean Association.
Congratulations to Andy Lim on winning your election to become the twenty-first president of the Arizona Korean Association. I've seen your care and dedication for our community firsthand, and I can't wait to see the impact of your leadership on the association and in the lives of many, many Arizonans.
아, 눈길이, 예, 눈 쌓인 길에 그대 함부로 걷지 말라. 그대가 걸어간 그 길 누군가에게는 이정표가 되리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앞에 계신 이제 선임 그 한인 회장님 사십구 년 동안 잘 이끌어 오셨는데요. 그 걸어오신 정스럽게 이어오신 그 길, 우리 이십일 대 임애훈 회장님께서 어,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가더라도 긴 호흡으로 그 잘 걸어온 길, 밝게 빛나는 그 길을 오, 이 년이신가요? 네, 이 년 동안 잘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리조나 한인회는 단순한 모임이 아닌 서로를 지지하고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로 성장시켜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여러분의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며 한인사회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하여 우리 모두 힘을 모아 후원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And so excited to work with him in the future. The Valor Act, for those of you who aren't familiar with, those Marines or those veterans who served in Vietnam alongside American troops get those rifle benefits that they deserved, being called a veteran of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veteran designation on their license plate, on their I D card, and the benefits that they so rightly deserved. I knew nothing about it until I met Andy. So Andy, I thank you. I look forward to our future collaboration together, and congratulations.
우리 임애훈 회장님이 앞으로 이 년 동안 한인의 이끌음에 있어서 많은 성취와 발전이 있기를 바라며 어, 질책보다는 따뜻한 격려와 협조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그 여러분들의 도움이 없이는 우리 한인회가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어, 물질적, 정신적, 육체적으로 우리 모두 도와주실 당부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And I've, I've been impressed with his dedication and his sincerity. I have no doubt that he will make an excellent leader for this organization going forward. So please join me in wishing him well and supporting his efforts to empower the Korean community here in Arizona. Thank you.